뭔가 뭔가 모르게 슬픈, 그 예쁘지만 슬픈 그런 멜로디처럼 느껴져. 근데 내 이 절 파트에서 그 가사가 뭔가 진짜 우리 팬들에게 하는 이야기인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녹음 다 하고 나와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. 나 왜, 왜 이렇게 가슴이 먹먹하지? 근데 규종이는 너무 슬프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. 어, 이십 주년을 위한 곡이었고 또 우리가 만날 오늘을 그때도 약속을 했지만 그 곡을 준비하면서 어, 정말 팬 여러분들에게 미안한 마음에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오늘 이 순간이 있어서 정말 너무 행복하고 계속 그런 것 같아요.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마치 스무 살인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